어디 보자. 이번 층은 문학의 층이었던가? 여기는... 아휴, 책이 여기저기 널려있네. 여기 사서는 정리를 잘 안 하나?
이런, 실례예요. 추스릴 시간조차 기다리지 않은 건 그쪽이잖아요.
하하, 이거 내가 방해한 건가?
물론 충분히요. 그러니 어쩔 수 없이 미뤄야겠네요. 그쵸?
그냥 불성실한 거였군.
아무튼 만나서 반가워요. 전 문화계층을 담당하는 사마엘이랍니다. 그쪽은 소디를 도와주신다던 분이었죠?
이미 알고 있을 줄은 몰랐는데.
당연하죠. 잠든 거라고 해도 정말 의식이 없는 건 또 아니거든요. 아무리 저라고 해도 기억하고 있었답니다. 그래서 소개는 안 해주실 건가요?
<laughs> 뭐, 그래. 알다시피 총리의 층에서 일하는 갤러하드야. 소디를 도와주고 있고 말이지. 앞으로 잘해보자고.
좋아요. 잘해봐요, 우리. 혹시 몰라요? 갤러하드가 너무 유능해서 제가 할 일이 없어져 버릴지.
뭐? <laughs> 아이, 어쩐지 올 때부터 지나치게 느긋한 분위기더라. 너 말이야, 일 좀 빨리 처리해달라는 잔소리 많이 듣지?
글쎄, 잘 모르겠는걸요.
그걸로 <laughs> 대답은 충분해.
너무하셔라. 전 엄연히 제 스스로 세운 철칙에 따라 행동하고 있다고요.
철칙이라니.
갤러하드 씨, 이곳은 문학의 층이죠?
그렇지.
문학은 보통 어떤 이야기로 구성될까요?
보통 사람 사는 이야기 같은 거 아니야?
그러면 그것을 잘 이해하기 위해선 그것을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?
그야 천천히 내용을.
아니, 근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...
바로 그거예요.
뭐?
문학이란 그런 거랍니다. 차근차근 문장과 단어에 담긴 의미가 뭔지 이해할 수 있어야죠. 그렇다면 이때 중요한 건 과연 속도일까요? 아니죠. 깔려있는 속뜻을 깊게 관찰하고 또 탐구할 줄 알아야 해요. 성급히 판단을 내려 잘못된 해석을 내는 것보단 시간을 들여서라도 완전히 이해하는 편이 더 낫다는 거죠.
아니, 잠깐만. 그러니까 네 말은 일 대충 하지 않기 위해 아예 시작도 안 하고 있었다?
당신이라면 알아들을 줄 알았어요.
하, 헛소리도 이 정도면 작품 수준이네.
칭찬으로 들을게요.
아, 뻔뻔함도 본받을 만하고 말이지. 아무리 그래도 추리문 여기까지 쌓여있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? 이러다 바닥이 전부 책으로 뒤덮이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
어머, 갤러하드에게까지 듣고 싶은 말은 아니었는데 말이죠.
<laughs> 참. 아, 이미 많이 들었나 봐.
역시 깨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많이 피곤하네요.
갑자기? 아, 이야기 잘하다가.
네, 그러니 조금 쉬어야겠어요. 읽어야 할 책도 남아있으니 말이죠. 물론 원하신다면 조금 더 여기에 머물러도 좋답니다. 전 너그러우니까요.
그냥 날 내쫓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.
갤러하드, 그런 건 모른 척 해주는 게 예의랍니다.
나 참.